49장 23절부터 27절까지가 다메섹이 있었습니다. 실상 제가 이 다메섹에 대한 역사적 이해나 또한 고고학적 발굴에 대한 것은 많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이 다메섹에 대한 이야기와 성경의 말씀이 상당히 불일치하는 측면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이러한 고고학적인 것이나 세상의 학자들의 견해가 성경과 다를 때에 그러한 것을 파고들다 보면 말씀에 대한 신앙과 믿음이 약화되고 사라져가는 것을 봅니다. 그러한 약간의 이야기를 한다면 이 49장 23절에 있는 다메섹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질 때에 당시에 보통 세계 역사적인 연대표로 할 때에 이 다메섹은 진작, 다시 말하면 다메섹이 아람 왕국의 수도인 다메섹이지요. 이 아람 왕국은 진작 멸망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메섹이 이제 도시국가로 아람 왕국의 수도로 존재하는데 사실은 이것도 거의 멸망하고 패망한 걸로 세상 역사는 기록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할 때에 명확하게 다메섹이 존재하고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세상의 역사적 자료와 사료들을 뒤지다 보면 사실은 그것이 역사적 자료라 해도 첫째는 보는 것이 다 틀려요. 보는 것이. 말하자면 동일한 자료가 있어도 그에 대한 해석의 관점이 틀리다 그 말이지요. 두 번째는 이 다메섹의 유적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발굴이 아직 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자료들이 적다 그 말이지요. 학자들은 적은 자료를 가지고 자기만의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 결론을 내리며 내 말이 옳다 그렇게 논문들을 쓰고 발표하는 그런 경향은 익히 가져옵니다. 과거의 시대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세계 역사에서는 앗수르 제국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 제국에 대한 그러한 고고학적 발굴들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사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발굴을 열심히 하는데 성경에 나온 앗수르 제국이 없는, 앗수르 제국에 관한 유물들이 출토되지 않은 문제가 있어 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랫동안 그러한 역사적 또한 발굴상으로 유물들을 통하여 성경의 말씀에 옳고 그름의 유물을 따지려 했던 사람들은 성경에는 앗수르 제국이 이 세상 역사의 역사적 사료와 문헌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는 가운데 오랜 세월에 걸쳐서 하나님을 나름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부정하며 떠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66권에 대하여 앗수르 제국이 성경에 있는데 세상에는 없었기 때문에 그러하지요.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흘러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고고학적인 유물들을 통하여 앗수르 제국에 대한 고고학적 발굴들이 순식간에 엄청난 사료와 자료들이 쏟아지게 하셨습니다. A라는 사람이 야, 왜 앗수르에 대한 것이 없어? 그렇게 궁금점을 느끼니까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한 달 뒤에 혹은 하루 뒤에 1년 뒤에 고고학적 발굴이 쏟아진 게 아니라 왜 내가 세상의 역사적 자료와 사료를 연구하는데 앗수르 제국이 없어? 성경에 있는데 나 의심해, 불신해, 말씀을 믿지 못하겠어. 그리고 죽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 흘러 죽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일어나서 왜 그래? 그러다가 또 늙어 죽고요. 그런 많은 세월이 지난 다음에 어느 때 하나님의 때에 덮어놨던 앗수르 제국에 대한 그 고고학적 발굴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이미 다 과거에 고고학적 자료들이 앗수르 제국에 대하여 없는 걸 본 다음에 하나님 빠이빠이, 성경은 못 믿겠어. 이 방대한 앗수르 제국에 대한 자료가 왜 사료가 없는 거야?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이 다메섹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세상의 사료와 자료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뚱딴지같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을 증거할 때에 다메섹, 내가 역사적으로 공부할 때는 이 다메섹은 진작 이때는 다 멸망하고 없어져 버렸는데 왜 여기는 다메섹이 존재해? 그런데 앗수르 제국과 비슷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고고학적인 이야기나 뭐 세상의 문헌들, 자료들은 최대한 언급을 안 하고요. 그냥 성경 말씀 그대로 정도에서 이야기하고 많이 멈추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이 때로는 믿음과 신앙을 도와줄런지 몰라도 때로는 상당히 우리로 하여금 어리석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성지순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까 그럽니다만은, 지금의 팔레스틴에 가면 사실은 팔레스틴이 성지지요. 우리 주님께서 오셨던 곳 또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그 살았던 역사적 유적 또한 역사적 발걸음이 있었던 그 곳이지요. 이집트로 가면 애굽, 고센 땅 혹은 출애굽 해서 미디안 광야에 들어가서 시내산에 가고, 그러면 이제 보통 시내산을 사람들은 요즘에는 둘 중에 하나 같다, 하나에 있겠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애굽 땅인 시나이 반도에 있는 그러한 시내산, 거기가 이제 하나님의 시내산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강림하셨던 곳이라고 많이들 방문하고 찾아 가셨더랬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떨기나무 책이 1, 2, 김승학 장로님이었던가요? 내가 떨기나무 책을 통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왕자의 주치의로 계시던 집사님께서 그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에 대한 자료들, 비디오 테이프 같은 걸 연구한 다음에 직접 방문하고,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광활한 사막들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 중심으로 광야 생활을 했다는 것들을 밝혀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학자들은 조금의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자신들이 가르쳐왔고 주장했던 것에 대한 양보를 다 하기 어려우니까 시나이 반도의 시내산 혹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시내산, 그렇게 이것 아니면 저것 그렇게 말하는 정도가 지금의 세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이다, 그리고 성지순례를 가면 맞지를 않아요. 뭐가 안 맞냐 그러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못해도 200만이 넘는데 그 시내산 앞에 200만이 넘는 사람이 거의 1년 가까이 머물 만한 그 장소가 없다고 말이에요. 장소가 없어요. 지형은 크게 변한 곳이 아닌데 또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시내산에 있어야 되는 것들이 또 없어요. 그러면 사람들의 믿음은 참 희한하고 이상하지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이 어느 때 드러나고 밝혀졌지요. 또한 그것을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릅니다.
그러면 성경에 있는 시내산과 소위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은요, 그렇게 드러난 지가 오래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실상은 수천 년 동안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을 사람들은 시내산이라고 믿어왔어요. 그 다음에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을 순진하게 믿고 있는 사람이 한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성경을 잘 연구를 해요. 연구를 한 다음에 이제 어리석게 미디안 광야가 있는 곳이 사우디아라비아이라는 것을 생각하지는 않은 채 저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과 성경에 있는 시내산 특징을 대조하고 연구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르거든요. 그러면 야, 보통 사람이 생각하고 학자들이 주장하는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내산이 그게 아닌갑다 그렇게 간 게 아니라 성경이 틀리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니, 저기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요건들이 없잖아. 없는데 어떻게 성경은 거짓말을 써놨지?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에 저 감춰져 있는 저 시내산으로 가면 정말 성경과 똑같은 걸 발견하지. 그러한 베일을 드러내는 것이 100년도 안 됩니다. 100년도 안 돼, 말하자면. 마찬가지예요. 이 다메섹에 대한 이야기도 예레미야 49장 23절부터 27절에 있는 다메섹이지요. 49장 26절, 27절을 제가 읽으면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청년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놓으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살라지리라. 이 고고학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이때 이미 벤하닷 왕이 세웠던 아람 왕국의 궁전은 진작 파괴되고 없어졌다, 그렇게 주장들을 다 하거든요. 나 성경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할 때에 벤하닷의 궁전이 아직 여전히 있었다고 말씀해요. 학자들은 대부분, 그냥 대부분 그건 몇 프로나 될까요? 한 99% 이렇게. 이때는 이미 이 아람 왕국이 다 없어져 버렸고, 당연하게 이 다메섹의 성벽도 이미 다 없어졌을 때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거하고 연도가 너무 안 맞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이 옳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다메섹에 대한 유적 발굴은요, 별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사실은 잘 못 찾고 있다는 것이 맞을 거예요.
지금 팔레스타인에 가도 그 텔이라는 곳들이 있어요. 텔 지명을 가진 것은요, 텔은 그 언덕을 이야기하거든요. 한 세대가 지나고 한 100년, 200년 지나면 도시가 폐허가 되면요, 그 위에 이제 다시금 도시를 지어요. 그래서 층층이 쌓이거든요. 500년 전에 도시 흔적을 찾으려면 그걸 땅을 파고 들어가야 돼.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러면 저 깊은 곳에서 나와요. 1000년 전에 그 지역에 무슨 도시가 있었다 그러면 그 도시 위에 도시가 도시 위에 도시가 건설되는 양상이라면 점점점 높아져요. 이렇게. 그걸 텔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이스라엘의 수도가 두 개 아닙니까? 행정수도가 있고 또한 헌법상의 수도가 있는데 헌법상의 수도는 예루살렘이고 행정수도는 텔아비브입니다. 저 바닷가 지중해에 연한 곳에 텔아비브가 있는데 그 텔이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그러한 지명들이 팔레스타인에 가도 많이 있습니다. 그 텔이라고 붙은 곳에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가지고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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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사료들이 나오죠. 역사적 자료들이 나오죠. 뭐 기와라든지 벽돌이라든지 탄화된 벽시라든지 등등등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파고 들어가서 고고학적 발굴을 해봐야 금은보화가 쏟아지는 것도 아니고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땅을 파는 것은요, 파면 굉장히 위험해요. 왜 위험하냐 그러면 발굴하고 파면 쉽게 그 땅은 무너져요. 공사하다가 저 깊이 한 50m 파야 된다 그러면 넓게 파야 되고, 그 다음에 쉽게 무너지면 작업하는 사람들이 사고로 사상자가 쉽게 나오고 돈은 엄청 들고 그 안에 정말 뭐가 있을지 말하자면 고고학적인 발굴을 해도 후원을 받는다 그래도 그에 대한 값어치 있는 게 나와야지 소위 손해를 안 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값어치 있는 것이 장담되지 않는다면 소위 고고학적인 발굴을 해가지고 적자를 보고 손해를 보는 것은 굉장히 많아요. 누가 무슨 돈을 줘가지고 천문학적인 기간과 시간과 돈과 노력이 들어가면 많은 사람 인부를 투입해야 되는 발굴을 하겠냐 그 말이에요. 그런 것은 정말 확실한 문헌들 등을 가지고 이 포인트가 맞다. 그것을 확인하면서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하고 여기에서 나온 유물을 팔 때에 혹은 유물을 전시할 때에 얼마의 돈을 벌 수 있을 거다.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할 것이다. 이런 게 다 되어질 때 대부분 고고학적 발굴을 하거든요. 근데 다메섹에 대한 발굴은 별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성경이 옳은 것이고 사람들이 아주 조금의 것을 가지고 이제 나머지는 살을 붙입니다. 마치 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같은 거, 뭐 그런 호모 에렉투스 어쩌고 저쩌고, 사람이 원숭이에서 사람이 되었다 그러면서 그냥 뭐 대퇴부라든지 두개골이라든지 뭔가를 하나를 가지고요, 뼈다귀 하나를 가지고 나머지는 다 상상 속에 붙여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진화의 과정 속에 이리 되었다. 그러나 알고 보면요, 뼈다귀가 전부 있는 게 아니고 한 부분만 있어요. 한 부분. 때로 이렇게 자세히 이제 요즘에는 과학이 발달해서 DNA 검사하고 막 하면 아, 꼽추였구나. 또 이건 또 DNA 검사하고 하면 이건 진짜 원숭이였구나. 그 다음 DNA 검사하고 나면 이것은 두개골이 좀 희한한데, 두상이 희한한데 사람이 맞아. 실상 우리 사람도 두개골이 모양이 다 틀리잖아요. 어떤 사람의 두개골, 저런 사람의 두개골이 틀리단 말이에요. 그러나 일부의 뼈다귀 하나 발견해가 나머지는 상상력으로 붙이는 것처럼 이런 다메섹 같은 곳에 유물을 조금 발견한 다음에 글자 몇 개 발견한 다음에 나머지는 상상력으로 다 가미하고 붙여요. 그런 식의 어떤 고고학적 발굴의 한계는 존재하고요. 그런 자료에 근거해서 이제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 연구 논문을 쓰고 그리고 발표하고 그러죠. 그걸 썰이라 그럽니다. 썰. 그러면 어떤 학자들의 연구는 상당히 존중할 가치가 있고 자료들이 귀합니다. 반면에 어떤 것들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것이 본래가 이 다메섹에 대한 이야기도 그래서 다메섹에 대한 심판을 제가 예레미야 49장을 설교할 때에 자세히 이야기하진 않았습니다. 고고학적 이야기 해봐야 더 골치 아프기 때문에 제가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관심 가져서 유익할 것은 별로 없습니다. 문제는 신학교에 가면 그 쓰잘데없는 것들을 사실은 많이 배우고 배우면 배울수록 스스로의 함정 속에 많이 빠져들어가는 그 자료들과 내용들이 상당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지순례도 상당히 재미난 것이 뭐냐 그러면 팔레스틴에 갔다. 그 다음에 성지를 본다. 뭐가 보이겠어? 왜냐하면 구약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황폐케 해버렸잖아요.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그 나중에 가가지고 보는 뭔가는요, 그냥 그 당시의 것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황폐케 되고 다시 뭔가를 세우고 다시 하나님께서 칼과 김과 염병으로 치시고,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기 때문에 다시 무너지고 황폐케 되고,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그 감성적으로 빠지는 거예요. 감성적으로.
제 고향에가 진남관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역사적으로 무엇이냐 그러면 삼도수군 통제사였던 이순신 장군이 근무했던 곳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제 그 장소는 그냥 터에 불과해요. 터. 과거에 그 삼도수군 통제령이 거기에 있었는데 다 무너지고 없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후대에 또 건물을 세워요. 그러다가 또 불도 나고 다시 증축하고 그런 것이 꽤 오래된 건물일 뿐이지, 그것이 실제로 이순신 장군이 있었던 장소적으로는 상당히 공통점이 있으나 실제적으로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 이순신 장군을 기리기 위하여 임진왜란 때에 승리 등을 기리기 위하여 거북선 축제 같은 것을 합니다. 과거에는 진남제라 그렇게 이름 붙였다가 후대 이름을 바꿨는데, 그러면서 거북선을 도시 곳곳에 만들어 놓았어요. 그러나 그 거북선들은 실제로 많은 역사적 사료를 통하여 거북선을 만들었다 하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거북선들이요, 진실로 역사적 자료들하고는 또 틀려요. 사실은요. 그래서 거북선에 관심을 가지고 역사적 자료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때로는 돈을 몇억 들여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새로 역사적 자료가 또 나와요. 나오면 아닌갑다 그래요. 또 만들어요. 또 역사적 자료가 또 나와요. 네, 또 아닌갑다 그래요. 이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러면 지금도 거북선의 실제적 모양과 그 천자총통, 지자총통, 황자총통, 그 대표들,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도 또 다 틀려요. 다 틀려요. 그럼 학자들마다 사실은 의견이 분분한 것이 있고 좀 더 유력한 것이 있고 그래요. 물론 저도 이제 거북선에 대하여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저는 어느 학자의 의견이 좀 더 옳다고 보고 그렇게 해서 거북선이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그래요. 그러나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이, 시민들이 구경하는 거북선은 좀 새로운 자료가 발굴되기 전에, 연구되기 전의 것들이 많아서 실제 거북선하고는 상당히 상이하고 다르다. 그러니까 그냥 하나의 관광지에 있는 거북선을 본뜬 모형이지만 실제하고 많이 다른 것들, 그런 것이에요. 성지에 갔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보십시다. 야, 한반도 그 중에서 대한민국 땅이다. 그러면 그 위쪽은 과거의 고구려 땅이고 저기 만주를 넘어서 그 아래는 백제하고 신라잖아요. 뭐 주님 시대로 한다 그러면 주님 시대에는요 옥저도 있고 마한변한 진한도 있고 그럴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국 통일로 갈 때는 뭐 상당한 시간이 흐른 다음이잖아요. 뭐 500년, 600년 도로 가야지 이제 거의 막강한 신라를 보게 되지만, 자, 북쪽은 많이 없고 빼앗기고 뭐 당나라 땅이 되거나 그렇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신라시대의 뭔가를 혹은 백제시대의 뭔가를 우리가 있는 뭐 경상도나 전라도나 어디를 돌아다니면서 볼 수 있냐 그 말이에요. 그냥 박물관에 가면 조금의 유물이 있지만은 우리가 눈으로 아무리 봐도 뭐 그런 걸 볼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성경시대보다 더 가까운 시대인데 크게 볼 수가 없어요. 고려시대만 해도 고려시대가 언제부터입니까? 고려시대가 한 지금 1300 몇 년 후반에 위화도 회군이 있었지요. 그때부터 이성계 위화도 회군으로 이제 조선이 만들어지니까 그때의 조선이니까 고려시대 고려왕조 거의 500년의 시간인데 그런 걸 우리가 어디를 돌아다니면 볼 수가 있나요? 주님 오셨을 때보다 훨씬 후대의 일들인데. 그러면 성지순례 가가지고 야, 상상을 하자. 2000년 전에 주님 걸으셨던 거 상상을 하자. 혹은 아브라함 때의 뭔가를 상상을 하고 3000년 전에 뭔가를 상상을 하고 뭔가가 여기 있었을 거야. 상상을 더해서 성경의 시내산이 아닌데도 시나이 반도의 시내산에 가서 상상을 하자. 이게 시내산이었을 거야. 상상을 하자. 공상을 하다가 오는 거죠. 멜랑콜리 감성에 젖어가지고 있다가 오는 거죠. 심지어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뭐 라오디게아 교회, 교회 기둥 흔적, 폐허 흔적, 뭐 흔적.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또한 성전에 대하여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무너뜨리우리라. 다 황폐하게 되었는데 다시금 뭔가의 그걸 장소를 기념해서 관광객을 위하여 에? 주님의 마국간 기념교회, 어디 기념, 골고다 기념교회, 무슨 기념교회, 나중에 그냥 세운 거지요. 응? 거기에서 뭔가의 정서적 감정을 포함시켜가지고, 야, 나는 성지에 왔어. 여기에서 기도해. 뭐 그래서 소위 이스라엘의 선교사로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많아서 그 사람들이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그런 데만 돌아다니면서 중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 선교사들도 꽤 있어요. 그냥 다니면서 여기저기서 뭐 기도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거룩한 성지에서.
그러나 2000년 전의 것을 어떻게 봐야지 보일까요? 무슨 유물들 몇 개를 보면 보이나요? 백제시대 누구의 왕릉 그래서 발굴해가지고 박물관식으로 전시하잖아요. 그걸 보면 백제시대가 막 보이는 거예요. 밥그릇 몇 개 보면. 혹은 신라시대 무슨 왕관 하나 보면 신라시대가 막 보이는 거예요. 공상의 세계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런 성지순례를 갔다 와서 야, 보았네, 들었노라, 보았노라, 잡았노라, 느꼈노라, 거기에서 가 기도하니까 느낌이 너무 틀리더라, 막 그런 것. 공상의 세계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성지에 가가지고 볼 수 있는 게 도대체 뭐겠습니까? 성경시대의 것을 정말 볼 수 있습니까? 아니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볼 수 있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가나안에 입성했을 때에 여호수아 시대 때에는 그 땅이었지만 범죄하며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서 무너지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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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한 다음에의 가나안 땅은 정말로 초토화되어 버린 곳이며 저주가 임한 곳이며 땅이 더러워져 버린 곳이며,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는 곳이 된, 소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던 무수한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이 지셨던 그 땅이 되고야 말았던 것이에요. 거기에 이제 폐허가 되고 다시 도시를 건설하고 폐허가 되고 그 위에 짓고 폐허되고 그 위에 짓고, 그러니까 그걸 언덕을 이루면서 텔이 되는 거예요. 텔이. 파고 들어가 봐야 도시 밑에가 있는데 도시를 무너뜨리고 팔 거예요, 어쩔 거예요. 정확하게 뭔가가 있다 해도 포인트를 쉽게 찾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면 실제로 고고학적 발굴이 팔레스틴이든 또 저런 다메섹이든 어디든 바벨론도 그렇지요. 일부 남아있고 다 되지 않는 무수한 것이 사실은 존재하죠. 그런 걸 통하여 한 30% 발굴됐다. 그리고 나머지 70%는 공상을 더해서 붙이자. 그래봐야 그것이 어떻게 다 맞겠냐 그 말이지요. 어쨌든 그럼에도 이제 현 시대쯤 되니까 상당히 많은 것들이 발굴되었고, 발굴되면 될수록 성경하고 참 1.1획도 틀리지 않다 하는 것이 점점점 퍼즐이 맞춰지는 그러한 것들은 많이 발굴될수록 그 정확성, 성경의 정확성은 너무나 높아져 왔지요. 나 발굴이 적게 일어났을 때는 그 알량한 작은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부정했던 많은 자들이 있어 왔습니다.